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의 선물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였습니다. 이 믿음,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가슴에 잘 간직하고 이 믿음을 가지고 이 험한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식도 아니요 교리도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인 줄로 믿사오니 오늘 이 예배 가운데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들의 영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아픈 육체가, 그 간절한 기도 제목에 응답이 말씀을 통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고난의 찬송시 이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고난의 문제는 쉽게 다룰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사람도 이 고난을 좋아하지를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하죠. No cross, no crown. 이 크로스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를 말합니다. 크라운이라고 하는 것은 왕관을 말합니다. 보통 이 문구를 우리 성경에 적용했을 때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다. 그래서 억지로라도 우리가 십자가를 져야 되고 고난을 감당해야 된다. 그리고 잘 감당하다 보면 부활의 영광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우리는 이런 설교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은 모든 사람들이 가까이 하고 싶지 않고 다 피하고 싶은 가장 첫 번째 유혹 중에 한 가지이기도 합니다. 성경에 보면 인생의 출발점 자체가 고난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으로 하여금 고난받으라고 지으신 것은 아니에요. 창세기 1장, 2장에 보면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지 고난과 싸워라, 고난을 이겨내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애가 3장 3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출발점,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은요, 고난을 견디라고 고난을 감당하라고 만드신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그런데 창세기 3장에 보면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뭔가 뒤죽박죽이 되고 바뀌게 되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오게 되었고, 죄로 말미암아 고통이 들어오게 되었고, 죄로 말미암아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우리의 가정과 이 세상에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히 하나님 앞에 선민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잘 섬기는 백성들이었지만 그들 역시도 이 고난의 문제는 피해갈 수가 없었습니다. 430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고통이 극에 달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고난의 문제, 이 고난 앞에서 면죄부를 받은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모두 다 고난을 경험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한번 내가 이겼으니까 다시는 고난이 오지 않겠지, 이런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또 고난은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은 없어지는 날이 있습니다. 언제 없어집니까? 주님이 다시 오셔서 그 모든 죄의 세력을 멸하시는 그날 이 고난의 문제는 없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요, 이 고난이다라고 하는 이 샌드위치 속에서 살고 있다라는 거죠. 어떤 샌드위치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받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그러나 죄의 세력으로 말미암아 고난이 우리의 삶에 찾아옵니다. 이 사이 속에 우리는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이거는 피할 수가 없는 현실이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자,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을 우리 한번 찾아보면 하나님이 인생을 지으신 목적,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분명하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입니다. 여러분, 이 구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꼭 잘 기억하시고 암송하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주님의 마음이 분명하게 드러나 있죠. 주님은 절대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는 분이 아닙니다. 주님은 절대로 우리의 삶을 죽이시고 망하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향한 생각과 계획을 갖고 있는데 그것은 무엇입니까? 살리고 더 잘 살려서 풍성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시편 말씀에 보면 자, 어떤 한 시인이 고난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자, 오늘 시편 여러분 88편 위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고라 자손의 찬송시 곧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뒤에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교를 하겠습니다. 자, 마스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여러분이 좀 아셔야 됩니다. 이 마스길이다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교훈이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고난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고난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의 제목이 뭐냐면 마스길이에요. 교훈입니다. 고난의 현실에 주목하지 말고 이 시인이 고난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고난을 어떻게 헤쳐나가고 있는가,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로 하여금 마스길, 교훈을 얻으라라고 하는 것이 오늘 시편 88편의 주된 목적 중에 한 가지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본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시편 88편은요, 고라 자손의 찬송시, 곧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 자, 이 에스라 사람 중에 헤만이다라고 하는 사람이 이 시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인도자를 따라 마할랏 느아놉에 맞춘 노래. 자, 마할랏 느아놉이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 고통스러운 질병에 따라서 노래했다. 그것이 바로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인이 얼마만큼 큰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부르짖고 간구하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시편 88편 한 가지 여러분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고라 자손의 찬송시로 이렇게 분류가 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찬송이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게 찬송이에요. 그게 찬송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어떤 위대하심을 높여드리는 것, 그게 찬송이거든요. 그런데 이 지금 시편 88편에 보면 시인이 처한 상황은 1절부터 18절까지 온갖 고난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고난을 겪는데 누가 하나님을 찬송합니까? 고난을 겪는 현실 앞에서 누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찬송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복음성가에 나와 있는 그 찬송의 가사처럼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우리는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보통 일반 사람들의 이 고난을 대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 88편은 분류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찬송시로 분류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고난 가운데 이 시인을 건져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변한 것은 없고 바뀐 것은 없지만 우리는 오늘 시의 제목처럼, 설교의 제목처럼 얼마든지 고난의 찬송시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건져 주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여러분 말씀에 보면 시인이 처한 상황을 우리가 한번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시편 88편 6절입니다. 시인이 어떤 고난과 어떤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가, 우리 6절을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시편을 읽다 보면 기가 막힐 웅덩이, 깊은 수렁, 이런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깊은 웅덩이와 기가 막힌 웅덩이, 깊은 수렁은요, 그 시인이 처해 있는 상황이 극도로 악하다라는 거예요. 너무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시적 언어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깊은 웅덩이와 깊은 수렁입니다. 자, 여기서 시인은요, 1절부터 18절까지 보면 불평합니다. 슬픔을 하나님 앞에 탄식합니다. 원망합니다. 자, 여기까지의 모습을 보면 모든 사람들이 고난의 현장 앞에서 반응하는 모습이 똑같죠. 그런데 분명히 오늘 말씀을 자세히 읽다 보면 시인에게 찾아볼 수 있는 고난을 대하는 자세가 특별히 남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시인이 고난을 헤쳐나가요. 어떻게 헤쳐나가는가를 우리가 한번 마스길, 교훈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 한번 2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셔서. 그 다음 우리 9절입니다. 시작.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시인이 깊은 웅덩이와 수렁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 놓여 있는데 했던 행동은 딱 한 가지입니다. 무엇일까요? 기도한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얼마만큼 기도했습니까? 하루 이틀 부르짖고 기도한 게 아닙니다. 매일매일을요, 밤낮으로 주야로 두 손을 내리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고난을 겪게 되면요, 자꾸만 여기 기웃거리고 저기 기웃거립니다. 이 방법 써보고 저 방법도 많이 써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요, 인생이 고난을 겪게 되었을 때 이 방법 저 방법 쓰지 말라고 합니다. 오직 한 가지 방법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로 승부수를 띄우라는 것, 그것이 바로 고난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이다, 지름길이다라고 하는 것을요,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야고보서 말씀에 보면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러면 저는 기도할 것이요. 이 한마디로 그냥 정리를 해버렸어요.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 여러 가지 해결책을 우리에게 제시한 것이 아닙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러면 저는 기도할 것이요. 기도로 승부수를 띄우라고만 우리에게 한 가지로 말씀하셨지 다른 어떤 것으로 우리에게 해결책을 제시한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죄 가운데 빠져 있어요. 구원의 문제를, 구원의 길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 죄 가운데 건질 수 있는 분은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주님 외에는 아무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인생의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 그 고난 가운데서 건짐을 받을 수 있고 우리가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은 성경은 다른 것이 있지 않고 기도로 승부수를 띄우는 것, 이 한 가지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일깨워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사자성어 중에서 건곤일척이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주사위를 던지면서 그의 모든 인생을 승패를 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고난이 왔을 때 기도의 승부수를 띄우면서 여러분의 인생의 고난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다 승부를 걸고 해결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고난을 가장 많이 당했던 시대가 있었어요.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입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만큼 이 고난 가운데 매일매일 씨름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했던 그 시절이 없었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죽었어요. 자고 일어나면 핍박이에요. 자고 일어나면 다 끌려갔습니다. 이 고난이요, 초대교회에 무지막지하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도행전을 읽다 보면 사도들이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냥 고난이 발생하면 자동적으로 공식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우리 모여서 기도하자. 고난이 발생하면 왜 하나님 이런 고난을 겪게 하십니까? 이렇게 말하지를 않습니다. 우리 모여서 기도하자. 그게 사도행전에는요, 공식처럼 이루어진 행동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왜요? 사도행전에 나오는 교회는 기도로 승부수를 띄웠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제가 한 구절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게요. 사도행전 12장 4절 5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죽이려고 한 거예요. 근데 5절에 보니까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그러니까 교회는요, 왜 복음을 전하는 베드로가 옥에 갇힙니까? 이걸 하나님 앞에 따져 묻질 않았습니다. 뭐 했습니까? 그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한 거예요. 고난 가운데 기도로 승부수를 띄운 겁니다. 우리 예수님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건요, 고난의 연속이에요. 매일매일의 영적인 전쟁이고 악마와 사탄과 마귀와의 전쟁이었습니다. 주님이 사역하실 때 모든 사람들이 다 주님을 따른 게 아니에요. 곳곳마다 반대하고 무너뜨리고 시기하고 헐뜯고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부지기수였습니다. 주님은 본인의 사역이 고난의 한복판이요 현장이다라고 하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뭐 하셨습니까? 새벽 기도에 승부수를 띄웠어요. 그래도 모든 성경 구절마다 주님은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새벽 미명에 기도하셨더라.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더라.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주님 스스로도 이 고난의 문제 가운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기도 외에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잖아요. 우리가 솔직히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 응답받는 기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어떤 기도가 응답을 받을까요? 그 기도가 이루어질 때까지, 응답될 때까지 여러분 기도해 보십시오. 그럼 반드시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이 언제 끝날까요? 여러분, 고난이 끝날 때까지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요, 그 고난이 미처 끝나기도 전에 그 기도하는 과정 속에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고난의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성도님 중에 이 폐암으로 수술을 하신 분이 있습니다. 제가 몇 번을 심방을 갔어요. 참 많이 심방을 갔습니다. 연세가 거의 80이 되셨어요. 80이 되니까 몸을요 찢으시니까 잘 아물지를 않아요. 너무 고통스러워서 숨을 못 쉬어요. 제가 솔직히 많이 심방을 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병원에서 조금 수술이 잘못됐대요. 그러니까 그 어르신요, 폐를 한번 또 찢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찢은 것을 또 찢으니까요, 아물지를 않아요. 이 갔는데요, 호스를 여기 끼고 있어요. 호스를 빨리 빼야지 이게 아무는데 아물지를 않아요. 너무 숨을 쉬는 것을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하세요. 몇 번을 갔는지 모릅니다. 가서 또 기도하고. 요즘 병원에서는 예배도 못 드려요. 제가 할 수 있는 건요, 그 아픈 곳에 손을 얹고 기도해 드리는 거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1시간 넘게 걸쳐서 갔지만 가서 기도 짧게 2, 3분 해드리고 왔어요. 또 어느 날 또 가서 기도해드리고 왔어요. 그런데요, 목자의 마음에도요, 어느 정도 차도가 있고 쾌차가 돼야지 마음이 편안하잖아요. 근데 소식을 들어보면 이분이 아직도 퇴원을 못하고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 목자의 마음도 불편합니다. 근데 지난주에 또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너무 숨을 쉴 수 없어서 힘듭니다. 제가 솔직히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와서 한 번만 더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차를 몰고 가면서 하나님 앞에 참 많이 이 말 저 말씀 드렸습니다. 하나님, 고난당할 때 기도하라고 했는데 참 이게 쾌차가 안 보이니까 제 마음도 많이 속상합니다. 근데 갔는데요, 웃으시더라고요. 목사님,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요, 또 기도해드리고 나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제 이분에게 직접 전화가 왔어요. 처음 전화를 받아봤습니다. 그 음성을 들었어요. 목사님, 그래도 제가 왜 전화드린지 아세요? 숨을 좀 제대로 쉴 수가 있어서 목사님에게 음성 들려주려고 전화했습니다. 제가 어제 눈물이 나더라고요.
제가 마음에 한 가지 분명한 확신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의사도 솔직히 보니까 포기했더라고요. 그 병원에서 의사도 하는 말이 그냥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맞습니다. 우리가 고난이 왔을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해결할 방법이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기도하라. 그러면 반드시 내가 응답해 주겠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끝날 때까지 기도를 멈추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그 다음에 이 시인이 고난을 대하는 한 가지 특별한 모습이 있습니다. 자, 분명히 1절과 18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불평도 많이 합니다. 많이 슬퍼하고 많이 탄식도 합니다. 그런데 이 고난의 한복판에서 이 시인이 한 가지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믿음이냐면 하나님의 백성은 비록 고난의 한복판에 놓이기도 하지만 반드시 이 고난 가운데 승리한다. 하나님이 승리케 하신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이 이 시인에게 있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까 제가 서두에 이런 말씀을 드렸죠. 이 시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고라 자손의 찬송시입니다. 고난을 당할 때 찬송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찬송할까요? 고난에서 건져 주실 걸 믿으니까요. 고난에서 승리하게 하실 걸 믿으니까 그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찬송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우리의 인생이 깊은 수렁과 웅덩이에 빠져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수렁과 웅덩이에서 한 가지 분명하게 가져야 될 믿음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반드시 나로 하여금 승리하게도 만들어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가 있어야 될 자리가 이 깊은 웅덩이와 수렁이 아니고 바로 승리의 자리, 하나님의 구원의 노래를 찬송하는 그 견고한 반석 위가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다라는 것을 이 시인은요, 믿은 거예요. 이것은요, 이 시인만 믿은 게 아니에요. 시편의 여러 다른 구절에도 보면 이 동일한 믿음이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몇 구절만 알려드릴게요. 시편 55편 22절에 보니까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짐이 고난입니다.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신다. 여러분, 의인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요동해요. 그 짐 때문에.
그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요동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습니까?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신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고난이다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을 삼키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뒤집어서 말씀드리면 반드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그 고난 가운데 승리한다라는 것, 그 믿음이 모든 시편의 시인들에게 다 있었다라는 것이죠. 한 구절을 더 볼까요? 시편 37편 24절에 보면 그는 넘어지나. 왜 넘어집니까? 고난 때문에 넘어져요. 우리 아프면 넘어져요. 암이 생기면 넘어져요. 물질이 어려움을 겪으면 다 넘어져요. 자녀의 문제 때문에 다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리지 아니함은 그 고난이 마지막까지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왜요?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가져야 될 믿음이 있습니다. 고난에 피할 수 없는 현실이에요. 고난의 면죄부를 받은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분명한 믿음이 있어요. 어떤 믿음이 있습니까? 우리는 이 고난 가운데 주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라고 하는 이 믿음 여러분 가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인이 이 부분에 대한 확신이 있었어요. 오늘 1절부터 18절까지 읽어보면 바뀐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상황이 바뀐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이 승리할 거다라고 하는 믿음에 대한 확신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무엇을 보면 알 수 있냐면 시편 88편 13절을 우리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88편 13절입니다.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기도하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아침에 내가 주님 앞에 기도로 승부수를 띄웠던 것이 응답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아침이다라고 하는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성경의 아침은요, 태양이 떠오르는 시점입니다. 아침은요, 어둠이 빛으로 바뀌는 시점입니다. 아침은요, 성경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시점을 다 아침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한 구절 예를 보면 이사야 37장 36절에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18만 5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아침이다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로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시인이요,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습니다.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겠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이 고난의 한복판에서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이기게 하실 것이다. 승리의 개가를 부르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이 이 시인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어제 오늘처럼 비 오는 날도 있어요. 해가 뜨는 날도 있어요. 항해를 하다 보면 바다가 잔잔한 날도 있습니다. 근데 또 항해를 하다 보면 거친 풍랑이, 물이 내가 타고 있는 배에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솔직히요, 환경과 상황은요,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자녀가 고난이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녀를 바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부모가요, 못 바꿔요. 자녀 하나만 보더라도 부모의 힘과 능력으로 내가 비록 낳았지만 못 바꿉니다. 하물며 인생의 모든 일들을요, 내 힘과 능력으로 바꿀 수 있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요. 우리는요, 바꾸려고 애는 써보지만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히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더 몸부림치면요, 그 웅덩이와 수렁이가 더 깊어질 뿐입니다. 여러분, 고난이다라고 하는 이 문제 어떻게 바라봐야 되겠습니까? 분명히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을 때 고난받으라고 지으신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고통과 싸우라고 창조하신 것도 아닙니다. 인생으로 고생하게 안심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것, 우리들의 삶이 사랑하는 자요 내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해지기를 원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죄의 세력 때문에 우리는요, 어쩔 수 없이 이 고난이다라고 하는 이 속에 끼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 시편 88편 찬송시와 마시기를 통해서 무엇을 배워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고난은요, 반드시 기도하면 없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는요, 고난이 끝날 때까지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고난이 왔을 때 사람 의지하지 마시고 환경 바라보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두 손 높이 들고 잠잠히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는 그 시간 안에 자연스럽게 고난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여러분 반드시 기억을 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이 있어야 될 자리를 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있어야 될 자리는요, 깊은 웅덩이와 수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그 안에 있기를 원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이 있어야 될 자리는 어디일까요? 바로 부활의 자리, 영광의 자리, 승리의 자리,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이 우리가 있기를 원하는 자리다라는 것입니다. 아까 제가 앞에 묵도할 때 이런 고백을 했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가 나를 어디로 이끄신다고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아니에요. 푸른 초장으로 이끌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자녀 문제 때문에 고난당하고 있는 사람 있습니까? 사업의 문제 때문에 고난을 당한 사람 있습니까? 영이 여러분 심각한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떠한 문제든 간에 인생의 그 고난의 문제 앞에서 오늘 이 시인처럼 하나님 앞에 슬퍼하기도 하고 불평도 되기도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이 고난 가운데 슬픔과 불평으로 얼룩진 고난이 아니라 고난의 찬송시로 하나님 앞에 올릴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람 때문에, 물질 때문에, 환경 때문에, 질병 때문에 하나님 고난 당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내 마음에 어찌할 수 없는 죄의 세력 때문에 고난을 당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불평과 슬픔과 탄식으로 얼룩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기도로 승부수를 띄웁니다. 하나님이여, 반드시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승리하게 하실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억하고 우리의 인생에 있는 모든 고난을 찬송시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기도가 반드시 응답이 되어져서 하나님 아침이 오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